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OCI입니다. 이 기업은 태양광 패널의 핵심 소재인 폴리실리콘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 외에도 물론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지만 메인은 폴리실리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월봉으로 차트 보시면요. 과거에 굉장히 크게 한번 올랐다가 다시 한번 원점으로 되돌아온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후에는 박스권 횡보를 좀 이어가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박스권 하단에 이제 위치해 있고, 최근에 반등에 좀 성공을 하면서 그래도 7만원 후반대에서 10만원 초반대까지 저점 대비해서 좀 많이 올라가긴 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인적분할 관련 이슈가 나왔는데요. 이제 인적분할 이후에 이제 동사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앞으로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들이 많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사주고 있습니다. 현재 계속해서 같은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공매도 비중 확인해 보시면요. 이제 최근에 두 자릿수 이렇게 나올 때는 한 번씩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한 자릿수 대 유지해주면서 안정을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3조 1000, 2조 6천, 2조, 3조 2천, 4조 6천, 4조 6천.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조금 올라오긴 했지만 어쨌든 작년에 비해서는 좀 횡보세를 보여줄 것으로 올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도 과거에 한번 눌렸어요. 보시면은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를 좀 2년 동안 좀 기록을 했다가 다시 한번 흑자 전환해서 올라오곤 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작년과 비슷한 수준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당기순이익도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과 올해 굉장히 동일한 좀 비슷한 수준의 실적을 보여줄 것으로 일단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부채 비율 보시면 62, 79, 85, 82, 68, 43. 그래서 과거에 한 60에서 80 왔다 갔다 하다가 올해는 43까지 크게 좀 내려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부채 걱정은 없고요. ROE 보시면 3, 그리고 이때 <clears throat> 순이익 마이너스 기록을 했죠. 그리고 다시 플러스로 전환합니다. 23, 25, 18까지. 그래서 굉장히 이제 turnaround 한 이후에는 굉장히 좋은 이런 성장성을 이제 수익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EPS 보시면 마찬가지 흐름이죠. 마이너스 기록을 했다가 이후로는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오고 올해는 조금 눌립니다. 거의 비슷한 수준이긴 한데 이런 점은 조금 주당순이익은 좀 아쉬워요. 자, 그리고 동사 배당금은 일단 여기는 2267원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공시를 했어요. 오늘 주주총회 열렸죠. 주총에서 오늘 자 2500원이라고 이제 발언을 했기 때문에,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우리가 2,500원으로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2.45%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완전 고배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배당 꽤 괜찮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PER은 2.98배, PBR은 0.5배로 지금은 고평가도 아닌 저평가도 아닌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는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었지만 지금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현재는 거의 제값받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비싸지도 싸지도 않습니다, 현재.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장 중요한 이슈인 오늘 주주총회에서 발표된 인적분할 안건인데요. 이게 주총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자, 이로써 OCI는 지주회사인 OCI 홀딩스와, 이건 일단 가칭이에요. 이제 지주회사가 나오고, 그리고 신설법인인 화학회사 OCI로 이렇게 분리가 될 예정입니다. 자, OCI 이제 홀딩스는요, 어떤 사업을 하냐면 이제 태양광 쪽, 예, 이쪽을 맡기로 했어요. 태양광 <clears throat> 이쪽 관련해서 폴리실리콘, 그리고 미국 태양광 사업, 발전 사업, 도시개발 사업 등을 영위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학회사 OCI는요, 반도체 쪽, 예, 반도체 쪽 폴리실리콘, 그리고 자, 베이직 케미컬, 카본 소재 사업 등을 영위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학회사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분할 비율은 OCI 홀딩스가 68.8%고요. OCI가 31.2% 이렇게 나뉘어지게 되고요. 자, 그리고 오늘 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요. 일단 배당 총액을 589억 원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보통주 한 주당 2,500원의 배당금을 확정 지었습니다. 아마 이제 작년하고 같은 금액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분할 기일은 오늘 이제 5월 1일입니다. 거래 정지 기간을 거친 이후에 5월 29일 유가증권시장에 각각 변경 상장 및 재상장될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OCI는 인적 분할을 통해 그간 관심받지 않았던 사업부 가치가 부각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개미분들은 또 이런 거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인적 분할 반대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은 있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어쨌든 이제 사업부 가치가 좀 부각이 되면서 시총도 함께 증가를 하면서 좋아질 것으로 좀 보고 있으니까요. 너무 이렇게 부정적으로 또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OCI의 고순도 폴리실리콘 가격은요, 최근 폴리실리콘 시황 악화에도 여전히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반기 점진적인 이런 하락까지 감안을 해본다고 하더라도 원재료 가격 하향 안정화와 생산 능력 증대로 인해서 실적은 전년보다 좀 개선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 이렇게 점쳐지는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한편 이제 OCI는 소액주주 지분 가치가 희석될 수 있다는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잉여 현금 흐름의 30%를 현금 배당하고, 그리고 지주사 전환 과정 종료 이후에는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를 연내 소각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주주 친화 정책을 좀 펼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주가에 있어서도 당분간은 좀 변동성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앞으로 한번 기대해보면 또 좋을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비경상적 이익이 발생하면, 그러니까 비경상적 이익은 뭐 그런 거죠. 이게 규칙적이지 않은 이익들 있죠. 예. 그러니까 일회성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발생을 하면 자사주를 이제 취득해서 소각을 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주주 환원도 실시할 예정이니까요. 뭐 위에랑 비슷한 내용이죠. 그래서 주주 친화 정책 관련해서 앞으로 한번 기대를 해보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최근에 이슈는 좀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인적 분할 이후에 사실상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좀 맞추기 어려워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굉장히 단기적으로 좀 호재로 작용을 많이 했고, 그런데 최근에는 또 인적 분할이 무조건 또 오르지만 또 않고 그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리는 경우도 많았고요, 최근 들어서는. 그래서 사실상 뭐 앞으로 주가의 향방은 굉장히 좀 어떻게 예측을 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솔직히. 그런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태양광 쪽을, 자, 이제 뭐 가칭이긴 하지만 홀딩스라고 할게요. 그래서 OCI 홀딩스가 맡게 되는 만큼 앞으로는 좀 비중이 OCI 홀딩스에 맞춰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미래 성장성이라든지 앞으로 정책 관련해서도 가장 좀 비전이 있는 게 일단은 태양광 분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뭐 화학 쪽보다는 태양광을 맡게 될 이제 OCI 홀딩스 쪽에 좀 무게가 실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쪽에 좀 비중을 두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투자, 자, 좀 말이 길어졌는데 일단 신규 진입은 저는 좀 반대 의견 드릴게요. 지금은 일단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좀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것은 살짝 리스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점 대비해서 좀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뭐 위험한 구간, 뭐 비싼 구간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막 수익성에 있어서 조금 메리트 있는 구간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관점으로 좀 보고 있고, 만약에 뭐 여러분들 중에 난 장기 투자를 한번 태양광 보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진입하셔도 상관없겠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나 혹시라는 이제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그렇게 막 추천드리는 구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반대 의견 드렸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 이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좀 고민이실 텐데 아무래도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일단은 자, 어느 선까지 좀 맞춰주시면 좋냐면요. 평단이야 다 다르시겠지만 일단은 최소한 12만원까지는 좀 맞춰주셔야 돼요. 네. 여러분들 탈출 좀 하시려면, 현실적으로 나오시려면 한 12만원까지는 요 근처까지는 무조건 좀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이 언더면 더 좋고요. 그래서 못해도 12만원까지 언더로 좀 맞춰주시면 확실히 좀 나오는 기간이 좀 짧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만원 언더까지 평단 노력해서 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지금 투자 중이신 분들, 수익 나고 계신 분들은 반대로 12만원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최근에 이제 인적 분할로 인한 이슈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절반 정도 팔고 나머지 절반을 한 12만원까지 노려보는 이런 전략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시고요. 오늘 내용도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